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카카오토.
안녕하세요. 29년 경력의 자동차판매왕 출신의 이 카카오토의 총괄대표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아우디 1월 프로모션 뉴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우디 A6 같은 경우는 현재 이 마이너스 옵션 같은 경우는 최대 재구매하고 트레이드인을 포함한다면 25% 현재 이 할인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허프로가 핵 포인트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A6 같은 경우는 21% 할인을 받고 디젤은 조금 더 플러스가 됩니다. 그 선납 50%일 때 36개월 무이자가 가능합니다. A4 같은 경우는 16%일 때 최소 2천만 원만 할부했을 때 이 무이자입니다. 그리고 A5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16% 최소 2천만 원만 넣었을 때 무이자 36개월. 그 다음에 Q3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아우디 1월 프로모션 이 착착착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테일함을 아셔야 됩니다. 먼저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이 프로모션 외에 지금 해당된다면 추가로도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바로 뭐냐면 트레이드인이라는 것입니다. 트레이드인은 뭐냐면 내가 지금 현재 아우디 차를 갖고 있는 겁니다. 이 8년에 15만 킬로 이내에 있으면 차량에 따라서 2%에서 3%, 이 타사는 5년에 이 10만 킬로일 때 1%, 그리고 재구매 같은 경우는 연식에 관계없이 아우디 차량만을 보유하고 계시면 2% 최소 할인을 해드리는데 이 아우디를 신차로 이 구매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차종이 2%고 어떤 차종이 3%인지. 아우디 A4, A5, Q3 이 모델에 대해서는 2%, 그리고 나머지 A6, A7 표를 보시면 나오죠. 3%고 나머지 아우디 뺀 국산 뭐 수입 요런 모델들은 1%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로얄티라고 얘기합니다. 재구매입니다. 재구매를 보시면 기본이 2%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두 번째 구매 시는 플러스 0.5% 계속 늘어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프로모션 표를 볼 때 이 마이너스 옵션이 뭐 2C5, 요건 뭐 전동 핸들 조정 기능 미적용 쭉 나와 있습니다. 요걸 잘 보셔야 돼요. 요게 이제 플러스 플러스 되니까 요 옵션이 빠져 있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옵션은 이제 플러스가 된 거죠. 그리고 Q4, 이 전기차죠. 이 전기차 이 옵션을 또 추가 옵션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럼 아우디 e-tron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e-tron 1757만 원, 뭐 1800 여기까지 지금 신나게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재구매 트레이딩이 된다면 플러스 5% 할인이 추가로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시크릿이 되겠습니다. 아우디의 Q8입니다. Q8 같은 경우도 지금 변동이 상당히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크릿 할인으로 허프로가 해놨는데 만약에 다른 곳보다 10만 원이라도 더 비싸게 받는다면 돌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아우디의 Q7입니다. 허프로가 팍팍 밀고 있는 그런 모델이죠. 지금 보면 이 14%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예를 들어서 재구매 트레이드인이 된다면 추가 5% 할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Q5입니다. Q5 역시 13%, 뭐 800, 900에서 지금 600만 원까지 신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역시 추가 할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우디 Q4 전기차는 이 시크릿 할인입니다. 그리고 다음 바로 아우디 Q3입니다. 바로 구매 시점입니다. 자, 730에서 이 800만 원까지 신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우디의 Q2는 완판됐고요. 아우디의 A8입니다. 아우디의 A8 같은 경우도 지금 15%, 16% 할인을 자랑해주고 있는데 플러스 알파가 있다는 점 꼭 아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여기에 재구매 트레이드인이 된다면 이 가격에 추가 5%에서 6% 할인을 더 받으실 수 있다는 그런 결론에 다다르게 됩니다. A7입니다. A7 같은 경우 역시 8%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우디의 이제 고성능 모델은 시크릿 할인입니다. 아우디 A6죠. 아우디 A6 같은 경우는 사실상 프로모션이 의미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번 달에 거의 등록이 다 끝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음 달로 아마 넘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할인율은 보시면 21% 최대 이 자랑을 해주는데 여기에 추가 5% 받을 수 있죠. 재구매 트레이드라면 25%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으며 여기에 무이자 36개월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플러스 알파는 있겠죠. 5년에 15만 킬로 보증 연장입니다. 아우디의 고성능 모델 S6입니다. 역시 카카오토 시크릿 할인입니다. 듬뿍 넣어드리겠습니다. 아우디의 A5 구매 시점입니다. 지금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17% 여기에 재구매 트레이드인을 받는다면 추가 또 받으실 수 있겠죠. 다음 차종 고성능입니다. 역시 고성능 모델 263만 원. 그리고 아우디 A4입니다. 아우디 A4 구매 시점입니다. 자, 구매 시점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1,000만 원 이상 지금 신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재구매 트레이드인이 있다면 추가 4%입니다.
그리고 S4입니다. S4 역시 243만 원입니다. 그리고 아우디의 A3입니다. A3 살짝 대기해 주십시오. 계약하고 질질 말일까지 끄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아우디 1월 프로모션을 허프로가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저 쫙 나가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허프로의 고급 정보를 먼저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뉴스 앵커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